아, 오늘은 바캉스를 갔다 와가지고 밥을 한 그릇 먹어볼게요. 밥을. 아우, 뭐 휴가철에 가도 뭐 반찬이 그렇게 많이 없더라고요. 예, 밥 먹는 먹방을 한번 공개해 보겠습니다. 밥 먹는 먹방. 예. 밥 먹는 먹방. 예. 보기는 좋지 않아요. 좋지 않지만은 <clears throat> 아침 만찬입니다. 예. 한번 공개하면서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. 예. 밥 먹는 먹방. 예. 식사를 합니다. 식사. 아우, 진짜 이거 뭐 반찬은 내가 뭐 개인적으로 좀 사가지고 왔어요. 아, 먹을 것도 없고 이래가지고 좀 사가지고 왔습니다. 자, 아유, 이래가지고 먹방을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반찬 뭐 딴 거 있겠습니까? 이렇게 뭐 <laughs> 먹으면 되죠. 혼자 산다 하는 게 참 힘듭니다. 예. 저도 고향은 대구인데 이리저리 객지로 이제 막 완전하면서 서울 생활 한 십 년 접고 여기 경남 그 창원에 와가지고 한번 이렇게 자리를 잡아보려고 노력하는데 힘드네요. 반찬, 예. 이거 뭐 깻잎입니다. 깻잎 뭐 좋은 건 없고 뭐 나도 자연인이다 한번 더 가고 싶은데 뭐 여유도 안 되고 이래가지고 밥 먹는 걸 공개해 보겠습니다. 아이고, 힘드네, 힘드네. <laughs> 어, 여러분들은 바캉스는 잘 갔다 오셨습니까? 바캉스. 힘든 바캉스였습니다. 예. 아, 진짜 덥더라고요. 진짜 바캉스. 자, 밥 캐봐야 뭐 이렇게 뭐 양풍에다가 한번 들어가지고, 음? 계란 찜에다가. 음, 좋네요. 바로 이 맛입니다. 뭐 딴 거 있습니까? 밥 먹는 게? 뭐든지 맛있게 먹으면 되는 거죠. 나는 개인적으로 콩을 좋아합니다. 콩. 콩. 음. 맛있는 콩. 그 멸치. 반찬이 그래도 한 일곱, 여덟 가지 돼요. 음. 이래서 살면 됩니다. 자, 메추리 알입니다. 아우, 좋네요, 맛이. 음. 기가 막힙니다. 우엉도 좀 먹고, 우엉. 우엉. 우엉콩. 음? 밥. 여러분, 건강식은 딴 거 없고요. 우리가 저 인수달 선전에 나오듯이 집밥이 건강입니다. 집밥이. 꼭꼭 씹어 드시고, 음. 좀 맛있게 드시는 게 제일 낫습니다. 또 이가 안 좋으신 분들은 이가탕이나 인사돌 좀 챙겨 드시고, 저도 이가 안 좋아가지고 웬만하면 딱딱한 거는 못 씹어요. 여번 그 바캉스 그게 뭐야, 송림해수욕장 가가지고 음식이 내 맛에 맞는 것도 있었지만 안 맞는 것도 많았습니다. 예. 하지만 그냥 재밌게 놀다 왔으니까 다행입니다. 여러분, 먹방입니다. 즐거운 하루 되세요.